구간 나눠서, 아, 예. 미적분 구백십육 번이요. 이건 뭐 구간 나눠서 그냥 하라는, 정적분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이분의 파이까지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밑에 함수를 갖다가 정적분 해주시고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윗함수를 정적분 해주셔라 라는 거니까 윗함수를 갖다가 코사인을 갖다가 적분해 주시면은 사인 x가 되고요. 두 배의 사인 x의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 요거는 요렇게 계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의 x 더하기 x를 갖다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요렇게 해서 둘 다 더해 주시는 거니까 얘는 이였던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영 넣어 주시면은 일이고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일 승 마이너스 일, 즉 이 빼기 이분의 일 나오게 되는 거니까 사 빼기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네요. 이거에 대해서 일, 일일 때는 저렇답니다. 그러면은 음, 엘엔 이라고, 아, 엘엔 이라고 하는 거는 엘엔 이는 엘엔 이보다 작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는 이 점 칠일 얼마 얼마 이렇게 나가는 애였던 거니까. 그죠? 즉, 어, 엘엔 이에서 일까지, 일에서 이 제곱까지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어, ln 절대값 x 할 필요 없죠. 일에서부터 이 제곱까지 얘는 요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의 x 빼기 일, 요 놈은 ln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요렇게 해주시면 되니까 음, 이 고요. 좀 전에도 이거 이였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얘는 일 빼기 <laughs> 조졌다. 아니지. 할 수 있다. ln 이 넣어주시면 ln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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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마이너스 일 승이 돼. 마이너스 일 승. 그죠? 아, 잠시만요. 그래서 삼 빼기 이분의 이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음, 신비한 세상에. 아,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파이에서 연속이어야 하고요. 그죠? 즉, a-a는 일이어야 한다 나오네요. 그죠? a는 일이다 나오게 되고, 정적분 그러면은 영에서부터 에프엑스의 값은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이렇게 나눠 주셔야 되니까 어, 영에서부터 파이까지는 사인을 갖다가 적분해 주셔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를 갖다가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즉 일 빼기 빼기 일, 이. 예. 그 다음에 위에 거는 해주시면 사인 x에 더하기 x 영에서부터, 아니 영은 아니고 미친놈아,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그죠? 그러면은 이 파이고 빼기 파이고, 그래서 파이고요. 그래서 파이 더하기 이가 답이 되겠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